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판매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한 이 년 반 정도 되었는데요. 아직 제 유튜브 상으로 한 번도 제가 어, 생산한 농산물을 팔아보지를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유튜브 상으로 어떻게 음, 농산물을 판매할 만큼 그만큼 수확량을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한 번도 팔아보지를 못했는데요. 어, 제가 이 년 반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어, 정말 한 번이라도 유튜브 상에 제 농산물을 한번 팔아보고 싶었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 그날입니다. 이번에 판매할 농산물은 어, 종구입니다. 통마늘인데요. 홍산마늘 통마늘입니다. 제가 원래 농사를 어, 너무 잘 지었습니다. 주화 농사를 너무 잘 지어 갖고요. 어, 실제적으로 주화 이제 통마늘을 판매할 게 너무 적습니다. 주화 농사를 너무 잘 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분구가 됐습니다. 분화가 됐다 그래야 되는지 분구가 됐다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쪽이 나누어졌습니다. 이런 부분은 쪽 분리를 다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요. 어, 양이 너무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통마늘보다도 분구된 양이 훨씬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걸 하나씩 하나씩 이제 쪽 분리를 하려고 하면은 많은 시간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통마늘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 저는 물론 어, 이 통마늘을 조금 싸게 팔고 싶은 생각이 사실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농사도 크게 많이 짓지도 않고 이렇게 하는데 어, 진짜 종구 판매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농부님들한테 제가 피해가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어, 저도 그분들하고 가격을 똑같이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메리트를 주기 위해서 제가 분구된 마늘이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마늘을 구매하는 수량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어, 최소는 십 퍼센트 정도는 더 드리고요. 어, 제가 다 수확을 해보고 굉장히 많아지면은 한 이십 퍼센트까지도 더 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총 수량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화 마늘도 넣어주고 싶은데요. 주화 마늘은 아직까지 생산을 하려고 하면은 시간이 한참 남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십오 일, 이십 일 정도 더 있어야 주화 마늘을 이제 뽑아내고 어, 그걸 다시 또 말리고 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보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주화 마늘은 어, 지금 신청해도 어, 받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주화 마늘은 제가 판매를 할 만큼 그렇게 에, 주화를 많이 남겨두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번 판매에서는 주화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는 것 같이 어제하고 이틀, 오늘까지 이틀 종구 이거를 수확하고 있는데요. 수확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호미로 이렇게 한번 파봤는데요. 호미로 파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힘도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스랑으로 뭐 이렇게 막 파헤치고 했습니다. 종구 생산을 직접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사실 상당히 궁금하더라고요. 기계화가 되지 않고는 이거 이렇게 팔아서는 인건비 주고 나면은 별로 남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마늘 판매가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을 받겠습니다. 제가 대충 한번 일 킬로그램 넣고 헤아려 봤는데요. 한 백삼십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가 들어가더라고요. 뭐 작은 게 좀 더 들어가면은 한 이백 개 넘어가고 이백오십 개 이래 되고요. 아주 굵은, 어, 통마늘로만 하니까 한 백이십 개, 백삼십 개 정도만 하면은 일 킬로그램가 되더라고요. 섞어서 큰 거 작은 거 이래 섞어서 하면은 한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 수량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어, 분구된 마늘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더 드린다고 했으니까 그 정도 수량을 계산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분구된 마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넣어 드린다고 했으니까 어, 그 수량까지 합치면은 최소한 삼백 개 이상은 일 킬로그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종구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 못합니다. 내일까지 해야 종구 생산이 다 될 것 같은데 많이는 못 받고요. 제가 일 차적으로 한 오십 킬로그램만 판매를 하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인데요. 택배비는 별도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종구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 이 하루 만에 종구 수확이 다 안 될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종구 수확 작업은 해야 되고요. 이걸 이렇게 밭에 널어서 한 일주일 정도 말려야 됩니다. 일주일 정도 말리고 다시 건조기에 넣어서 일주일을 말립니다. 그러니까 십사 일이 소모됩니다. 십사 일이 소모되고 거기서 제가 다시 작업을 해서 발송을 하려고 하면은 한 이십 일 정도는 기다리셔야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작년에 고추 건조기로 건조를 해서 그 종구를 가지고 직접 심어 봤는데요. 발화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화 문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 고추 건조기로 일주일 말리니까 수분이 거의 뭐 제거되는 상태입니다. 아마도 어 이게 건조가 다 되면은 무게가 줄 것 같아요. 주니까 실질적으로 평균 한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정도가 안 되겠나, 일 킬로그램에 그 정도 심을 수 있는 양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아, 댓글 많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이엔농부였습니다.